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드디어 뉴스 업데이트가 나왔습니다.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들. 유아이와 FED-ED 받는 분들 File New Claim 하는 거 어떻게 하는지 그거 제가 간단하게 짚어드리고요. 피유에이는 여러분들이 File New Claim 하지 않고 자동으로 연장이 된다 그랬어요. 피이유씨로 받는 분들이요, 자동으로 연장돼서 지급된다는 소식 전해드릴게요. 제가 이 내용 때문에요, 아마 다른 채널 구독자분들이요, 굉장히 저를 공격을 많이 했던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종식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피유에이와 PEUC Certify 언제부터 가능한지 궁금하시죠? 그거 짚어드리고요. 피유에이로 백육십칠 불 minimum 받고 계신 분들이요, up to 사백오십 불까지 받으시려면은 income 증빙하면 된다고 그래요. 그 관계도 제가 분석을 해드릴게요. 오늘 뉴스레터를요, 제가 아주 요약해서 중요한 부분만 설명을 드릴게요. 유아이와 FED-ED 받는 분들이요, 엑스트라 삼백 불씩 연방정부에서 지원하는 거요. 그거 계속 연결해서 주겠다고 그랬어요. 가령 여러분들이 이월 달에 benefit year가 끝나가지고 연장이 안 돼서 기다리시는 분들도요, 그 연결해서 계속 지급해주겠다는 그런 말로 해석이 돼요. PUA 받는 분들은요, 백육십칠 불 minimum으로 starting이 돼요. 그래서 엑스트라 삼백 불 지급해주는 거예요. Income document라고 그랬는데 이게 Schedule C의 net income을 말하는 거예요. 그 금액이 증빙이 되면은요, 여러분들 up to 사백오십 불까지 더 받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사월 십 일부터 시작을 해서. 몇 년도 서류가 필요한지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았어요. 그런데 실업수당을 받으셨잖아요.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서류를 다시 한번 요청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tax 보고를 못해서 처음에 filing 하실 때 이 증빙 서류를 제공을 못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minimum 받고 계신 분들 아니면은 뭐 금액이 적게 산정되신 분들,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그거보다 더 많이 받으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은 소득 증빙 자료를 제공을 하면은 더 올려서 지급을 해주겠다는 그런 얘기예요. PUA 받고 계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다 소진돼가지고 zero balance 나오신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사월 십 일까지 Certify for Benefit 진행할 수 있게 해준다고 그랬어요. 즉 by April ten이니까 늦어도 십 일까지. 그래서 지난번 경험으로 봤을 때는 아마 사월 십 일부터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게 빠르게 진행은 한다는 거죠. 한 삼 주 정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좋은 소식이에요. 자, 가장 좋은 소식이 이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existing or exhausted, 즉 PEUC 받는 분들이요, 이미 지금 소진되신 분들, 그리고 지금 받고 계시는 분들, 아직 그 benefit 안 끝난 분들 있죠? 이런 분들 automatically processing이라고 그랬어요. 자동으로 연장해주겠다. 자, certification 언제부터? 사월 삼십 일까지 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 피유에이를 받는 분들은 사월 십 일부터는 무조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이것도 뭐 조금 delay 될 수도 있죠. Case by case. 그렇지만 날짜로 이렇게 하겠다는 거고요. 그리고 PEUC 받는 분들은 by니까 사월 삼십 일까지 certify 할 수 있도록 해주겠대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PUA 받는 분들이 먼저 진행되고요. 한 이, 삼 주 뒤에 PEUC 받는 분들이 연장되면서 지급해주겠다는 거예요. 시간은 한 달 정도 더 소요가 될 거예요. 조금 그 이상. 그렇지만 결국은 PEUC 받는 분들 이미 다 소진되셨죠? 혹은 밸런스 지금 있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 전부 다 자동으로 해주니까 이 이야기는 File New Claim 하지 말라는 이야기와 같은 거예요. 피유에이는 오십칠 주에서 팔십육 주로 늘어났어요. 피이유씨는 이십구 주를 연장해주겠다 그 얘기인데요. 여기서 내용이요. 피유에이는 몇 주에서 몇 주로 증가한다고 그랬는데 피이유씨는 이십구 주라고 정확하게 나왔어요. 그 이야기는 피유에이는 이 계산으로 하면 이십구 주가 맞거든요. 근데 무조건 이십구 주가 아니고요. 어떤 상황에 따라서 up to니까 이십오 주에서 이십구 주 사이에 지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대신 피이유씨는 이십구 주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PEUC 받는 분들이 몇 주 더 받으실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오는 거죠. 피유에이와 피이유씨는 백 퍼센트 연방정부 자금으로 지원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regular 유아이는 주정부 자금으로 지급을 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timeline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게 더 빨리 진행될지는 두고 봐야 돼요. 그것도 제가 follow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Regular 유아이로 받는 분들이요. Benefit year가 끝나면은 File New Claim을 반드시 하라는 거죠. File New Claim을 하면은 작년에 더블유 투 income이 없거나 줄어들었기 때문에 대부분은 거의 다 내려갈 거예요. 그런데 중간에 올라가신 분들도 있어요. 이런 분들은 benefit이 더 올라갈 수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새로운 유아이로 지급이 되고요. 대부분 분들 내려가시는 분들은 다시 피이유씨로 전환이 돼요. 비즈니스 오픈할 때 뭐 안전 규정에 맞춰서 해라 뭐 이런 내용은 있어요. 요거는 그냥 참고하시고 풀타임인 경우에는 수당 자격을 주지 않는데요. 파트타임 경우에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수입 보고 하셔야 된대요. 자, 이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자영업자분들 net income 보고 하실 때 혹시라도 실수로 비즈니스 income을요, net income 십 불밖에 안 났는데 시간을 삼십 시간, 삼십오 시간 해버리면은요, 여러분들 수당 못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자영업자분들도 이거 주의하셔야 돼요. 풀타임으로 일하시는 분들은 보통 서른다섯 시간에서 사십 시간 일하는 정도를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시간 계산적으로 따졌을 때 급여가 조금 적다 하더라도요, 이 수당 자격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뭐 still time 하시는 분들 제가 여러 번 시뮬레이션 했는데 지금도 엉뚱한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직장 두 군데 다니다가 한 군데가 실업이 됐어요. 그러면은 그쪽만 신청하신 줄 알고 다른 한 군데 일 다니면서 수입 보고 안 했어요. 이런 거 다 착출해 갖고 이제 overpayment 페널티 다 주겠다는 얘기하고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아이에이치에스에스로 지금 수입 있으신 분들이 상당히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이거 수입 보고 안 해도 되는 줄 알고 이런 분들 나중에 문제 될 수 있어요. 자발적으로 여러분들이 보고 반드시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큰 불이익이 있습니다.
Certify 하실 때 여러분들 질문에 대해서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여기에서 지금 공지가 나왔기 때문에 더 이거를 집중적으로 심사를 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요, 그 질문 일, 이, 삼 번 제가 예제 가르쳐 드렸죠? 일 번도, 이 번도, 삼 번 yes. 그대로 안 하면은요, 나중에 전화 인터뷰 계속 걸려요. Refused any work니까 여러분들이 일하는 거를 거부했느냐. 특히 아이들 돌봐야 되는 분들은 그게 있잖아요. 근데 그거는 good cause, 타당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런 분들도 전부 phone interview 하겠다고 나올 거예요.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 쭉 질문 중에서 어떤 게 전화 인터뷰를 할 수 있을 것인지 예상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거 보셔야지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계속 telephone interview가 걸릴 거예요. 근데 telephone interview가요, 한 일, 이 주에 잡히는 게 아니고 이게 삼 주, 사 주 뒤에 잡힐 수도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이야기는 수당이 삼, 사 주 이상 pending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Certify for Benefit 하실 때 질문 answer 하는 거 주의하셔야 돼요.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File New Claim 하느냐 마느냐, 유아이를 받으시는 분들은요, 십이 개월이 지나시면 하셔야 돼요. Certify 하는 날짜는요, 다 달라요. 그래서 언제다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FED-ED를 받는 분들은요, 명확하게 File New Claim 하라고 나오지는 않았는데 제가 이 상황을 봤을 때 유아이와 FED-ED는 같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발란스 남으신 분들은요, 발란스 소진될 때까지 계속 Certify 하세요. 그 다음에 File New Claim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다음 Certify 언제 하느냐? 이것도 시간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뭐 삼 주, 사 주도 걸릴 수도 있고요. 지금 특히 미리 이거 지금 PEUC 안 해도 되는데 하신 분들이요, 이런 분들 뭐 육 주 이상 지나갈 수도 있어요. 피유에이로 받던 분들은요, 이미 밸런스가 소진됐거나 밸런스가 있거나 그 상관없이 자동으로 더해주고요. Certify는 사월 십 일부터는 가능할 것 같아요. 빠르면 뭐 그 전부터도 가능할 수 있어요. PEUC 받는 분들 밸런스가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어요. 자동으로 연장돼서 지급해 줄 거예요. Certify는 사월 삼십 일부터니까 아무래도 이제 다음 달 말경에 진행이 될 것 같고요. 빨라도 뭐 보름 이상이니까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한 사 주 정도 기다린다고 예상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들이요, 피유에이나 피이유씨로 받던 분들이요, 이천이십 년도에 더블유 투 income이 훨씬 많아가지고 현재 받고 계시는 그 benefit보다 weekly benefit을 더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File New Claim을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weekly benefit이 더 올라가요. 그래서 이거는 PEUC 받는 분들 뭐 UI claim에서 밸런스 이런 얘기를 떠나서 이 원리적으로 따지면은요, 피유에이도 해당이 되는 거예요. 거의 대부분 수입이 없기 때문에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분들도 있지만요. 일부 구독자님들은 다시 일을 하셔서 어떤 분들은 뭐 세 배까지 weekly benefit 새로 산정되는 게 더 많다 그러거든요. 이런 분들은 File New Claim 하시면 돼요.
제가 UI 받던 분들이 PEUC로 전환해서 받으셨잖아요. 그런 분들 File New Claim 하지 말라고 기다리시라고 자꾸 그랬는데 아마 저를 어느 사이트에서 난도질을 했다고 구독자님께서 <laughs> 속상하셔갖고 연락 주셨더라고요. 그거 속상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 주셨기 때문에 일이 더 복잡하게 되지 않은 거예요. 지금 미리 PEUC 받던 분들이요, File New Claim 하신 분들은 일이 더 꼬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예상을 했기 때문에 계속 강조를 했던 거고 저를 또 믿어 주셨던 분들한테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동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